여러분 이 다리 뒤로 한번 보내보시겠어요? 많은 경우 발을 뒤로 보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발이 가면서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가시는 경우가 있겠죠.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겠죠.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는 아까하고 무엇이 다를까요? 되도록 중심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죠. 자, 무게중심을 완전히 한쪽으로 이동을 시킨 다음에 이쪽이 에너지가 비어있죠. 그러면 그냥 내가 다리를 돌리는 이 힘. 이 힘은 그냥 한쪽의 무게중심을 이동해 놓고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. 어떤 에너지가 없죠. 자, 골반바닥에서 고관절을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발이 먼저 가면서 그냥 고관절이 어쩔 수 없이, 그렇죠. 무릎이 오면서 뭐 고관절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회전되는 부분이었죠. 그래서 우선은 이 다리가 앞에 있는 다리가 옆으로 갈 때 발이 가는 게 아니라 폐쇄구멍을 열어주세요. 폐쇄구멍을 열어서 허벅지를 끄집어내서 자, 이제 코어 여기까지를 앞으로 보내셨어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계속 앞으로 가고 있는데 머리에서부터 꼬리뼈까지 모든 척추가 뒤로 가요. 머리가 앞으로 오지 마시고 척추가 다 뒤로 가기로 했으니까 자, 척추의 주변 부분이 이렇게 응집돼 있어야 돼요. 자, 척추가 응집돼서 몸속에서 뒤로 밀 때 자, 목, 어깨, 겨드랑이 쓱 가서 12번째 갈비뼈 뒤로 가고 장골 가고 그때 고관절, 대전자가 가면서 폐쇄구멍 앞으로 잡는데 꼬리뼈에서 좌골을 잡아당겨서 뒤로 갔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다리를 다시 앞으로 가지고 온다. 그러면 좌골을 누르고 다시 꼬리뼈에서 골반바닥을 잡아당기면서 폐쇄구멍이 허벅지를, 척추는 뒤로 잡아당기는데 이 부분은 뒤로 잡아당기는데 여기를 끄집어내서 이렇게 허벅지를 끄집어내서 이렇게 오는 부분이죠. 처음에는 자, 이렇게 정말 무게중심을 피하고 여러분들이 움직이셨다면 이제 좌골을 누르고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되겠죠. 천천히 하면 더 어렵지만 이 에너지, 서로 반대로 가는 에너지 안에서 움직인다. 그러면 좀 쉽게 갈 수 있죠. 이렇게.